할렐루야.
아멘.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가 일단 전도해 나가기 앞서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예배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찬양하면서 나아갈 때 간절히 주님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고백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아버지, 아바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바아버지, 아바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아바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아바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아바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죄를 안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의 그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가 복음을 들고 주님의 이름을 들고 주님 우리에게 보내신 그 땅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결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당당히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주님의 이름을 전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오늘도 힘을 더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다 함께 기도드리면서 나아갑니다. 주여! 주님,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주님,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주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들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주님, 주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것처럼 우리가 모든 것을 다해 주님을 섬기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를 위해서 모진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산소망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지난 고난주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묵상하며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짊어져야 하는 십자가는 외면한 채 오로지 영광만을 바라보고 살아가지 않았는지 돌아보고 회개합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에게 신문당하시고 고초를 겪으셨을 때 그 모습을 먼발치에서 바라보며 예수님을 부인하던 베드로와 같이 때론 우리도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임을 숨기는 자는 아니었는지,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예수님의 제자임을 드러내며 예수님과 같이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온전한 사랑을 전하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정쟁과 이익 다툼으로 나라가 분열되고 불안한 상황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교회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힘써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혼란한 정국이 빠르게 안정되고 회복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 원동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지난 팔십 년간 우리 원동교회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우리 원동교회 이후로도 더 겸손하게 주께서 허락하신 것에 감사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교회, 계시록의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하나님께 칭찬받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우리 성도님들에게 영육간 강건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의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말씀 안에서 믿음과 신앙이 사무엘과 다니엘처럼 바르게 성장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음 주일에는 하나님과 교회를 섬길 직분자 선출이 있습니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을 이끌 지도자로 팔십의 나이에 도망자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 육신의 아버지에게도 인정받지 못한 어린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훈련시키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신 하나님, 인간의 생각과 기준이 아닌 주님의 뜻대로 주께서 예비하신 분들을 세워주시고 주님께서 직분을 감당할 능력과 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언제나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셔서 사역과 가정 내 형통케 하시고 주의 말씀 전하실 때마다 성령께서 불같이 역사하여 주시오며 말씀을 받는 우리들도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또한 베레아 성도들과 같이 받은 말씀을 날마다 상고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모든 교역자분들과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께서 허락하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직분과 사명 온전히 감당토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복음의 귀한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오후에, 오후에는 전도회별 모임과 부활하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주 안에서 하나 되는 공동체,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후 모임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부활의 증인으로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부활하신 생명의 예수님을 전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의회 다음 주 이 부 예배 후에 이 장소에서 있겠습니다. 한 주 동안 우리 성도님들 기도 많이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반기 산상기도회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팀비전 센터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아홉 시 삼십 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봄맞이 대청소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이제 우리 교회를 대청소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 많이 나오셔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동랜드 준비를 위한 모임 기도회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입니다. 장소는 소예배실입니다. 대상은 각 교육부서 교역자, 교사, 그리고 자원 봉사자입니다. 시간이 대청소로 인해서 조금 변동될 가능성도 있다는 것 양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직분자 선출을 위해서 한 주간 기도원에서 올라가서 기도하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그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그 모임 장소 다 알고 계시죠? 이제 그래서 이걸 보시고 이제 여러분의 장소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기도하고 이제 우리 전도회 그 각 장소로 가셔서 그래서 모임을 하시고 거기에서 이제 전도 현장으로 나가셔서 전도하시고 댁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기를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제자들 십자가가 부끄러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도 부끄러웠고 자기들이 주어진 것도 실패한 인생이라고 하나님, 그래서 낙심과 절망으로 복음 전하는 것을 그들은 심히도 두려워했고 하나님 전하지도 않았습니다. 주여, 십자가의 그 의미가, 십자가의 재발견, 그리고 십자가에 대한 의미를 바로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변하고 엠마오가 아닌 그들이 가야 될 그 사명의 자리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들의 인생을 우리 예수님께 바쳤던 것처럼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전도 현장에 나가게 될 때 먼저 정말 십자가의 제자리가 먼저 찾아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바른 재발견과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십자가의 의미를 바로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십자가를 깨닫고 난 이후에는 예수를 위하여 복음 전하다가 고난당하는 것, 그것은 영광이라고 그들은 생각했고, 그리고 또한 그 기쁨 속에서 모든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의 발걸음 속에도 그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이 나가는 곳곳마다 성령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천사들을 먼저 보내셔서 정말 모든 것이 평안한 가운데 복음이 잘 증거될 수 있는 은혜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은혜 베풀 주시옵시고, 전도지를 받는 자마다, 계란을 받는 자들마다 그 안에 놀라운 신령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모든 것을 주의 손에 의탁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전도회 모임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도 현장 나가겠습니다. 예.